KBS 여자 화장실에 몰카를 설치한 범인이 자수를 했습니다. 현재 유력 용의자는 KBS 32기 공채 개그맨 B씨이며 용의자로 지목된 B씨는 현재 SNS를 비공개 전환한 상태입니다. 사실 범인이 자수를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있었다고 합니다. 무슨 일인지 정리해봤습니다. 오늘의 인물압축파일은 KBS 몰카범입니다. 지난 5월 31일 KBS 여자 화장실에 몰래카메라가 설치됐다는 제보가 언론을 통해 알려졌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지난 5월 29일 오후 KBS 연구동 내 여자 화장실에서 휴대용 보조 배터리 모양의 불법 촬영 카메라가 발견됐다는 신고가 들어왔습니다. KBS 연구동은 개그 콘서트 연습실이 있는 곳입니다. 그 후 6월 1일 조선일보가 용의자는 KBS에 근무하는 남성 직원이라고 보도했으나 KBS는 약 3시간 만에 이를 부인하며 법적으로 대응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6월 2일 구독자 60만 채널 가로세로 연구소에서 본인들의 유튜브 커뮤니티에 KBS 공채 32기 개그맨 박모씨의 SNS 게시글을 올리며 몰카범을 특정지어 겨냥합니다. 이후 해당 개그맨의 SNS 게시물에는 비난 댓글이 쏟아졌고 그는 계정을 비공개로 전환했습니다. 직원이 아니라는 입장을 밝히며 조선일보의 오보라고 했던 KBS는 용의자가 KBS 공채 출신 개그맨이라는 보도가 나오며 난처한 상황에 처했습니다. 이에 KBS 측은 이 사건의 용의자가 KBS 직원은 아니더라도 최근 보도에서 출연자 중 한 명이 언급되는 상황에 대해서 커다란 책임감을 느끼고 있다. KBS는 이번 사건의 책임을 통감하며 재발 방지와 2차 피해 예방에 최선을 다할 것임을 거듭 약속드린다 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KBS 여자화장실 불법 촬영 사건을 수사하던 서울 영등포 경찰서는 용의자가 자진 출석했으며 성폭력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위반 등 혐의로 1차 조사를 받은 뒤 귀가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용의자가 출석하기 전 이미 경찰은 신원을 확보했다고 합니다. 개그맨 B씨가 불법 설치해 이틀간 촬영한 몰카 영상에 B씨의 모습도 등장했기 때문이죠. B씨는 몰카가 제대로 작동되는지를 확인하기 위해 자신의 얼굴을 카메라에 비췄고 결국 카메라에 담긴 자신의 모습 때문에 경찰에 덜미를 잡혔습니다. 이에 대한 사람들의 반응입니다. 하라는 개그는 안하고 뭐하냐? 개그 콘서트 끝나니 웃겨주네. 저번 달까지 개콘 나왔으면 직원 아니냐? 몰카를 도대체 왜 설치하는 거야? 이번 사건을 계기로 몰카 없는 사회가 됐으면 하네요. 오늘의 인물압축 파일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